안녕하십니까. 전산지반공학 강의를 진행할 이성현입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 컴퓨터를 활용하는 건 상당히 일반적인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지반 분야에서 설계를 할 때도 컴퓨터를 사용하는 게 특별한 일이 아니겠죠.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취업을 하게 되면 지반 분야 설계를 하실 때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설계를 하시게 될 겁니다. 전산지반공학 강의에서는 여러분들이 지반공학 분야의 문제를 해결할 때, 설계를 할 때 사용하시게 될 해석 프로그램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론 그리고 활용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 드릴 것입니다. 예, 다음과 같이 그러니까 교각이 있고 그 밑에 말뚝이 있고 지반이 있죠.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경우에 우리가 알고 싶은 게 이런 게 있을 겁니다. 이 하중이 내려왔을 때 얘가 밑으로 얼만큼 처질 거냐, 그리고 옆으로 얼만큼 이동하고 있느냐, 그리고 이런 하중이 왔을 때 말뚝 구조체는 이 하중을 잘 감당할 수 있겠느냐, 이런 것을 알고 싶겠죠. 그 다음으로 동해석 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터널에 열차가 땅땅 땅땅 이렇게 치면서 지나가겠죠. 그럴 때 옆에 있는 건물에 얼마의 진동이 오느냐, 그리고 진동이 너무 크면 건물에 뭐 균열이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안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크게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열차가 진동하고 지나갈 때 건물에 얼만큼의 영향이 오는지를 그래프처럼 판단을 하고 파악하는 것도 있고요. 그럼 수치해석이란 무엇인지 한번 정의를 보겠습니다. 수치해석의 정의, 상당히 어렵게 나와 있습니다. 숫자적 문제에 대해서 해석적 해답이 있고 없음에 관계없이 유용한 양적 해답을 얻는 방법 연구 및 그와 같은 해답을 얻을 때의 계산 오차 등의 분석. 상당히 무슨 말인지 알기 어렵죠. 왼쪽에 있는 그림 보시면 우리가 공부할 때, 학교에서 배울 때 계산해 본 적이 없는 그런 비정형의 형상이죠. 저런 형상에 그림과 같이 하중이 들어왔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거동할지 계산할 수 있을까요? 계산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옆에 있는 네모난 사각형의 형상에 이런 하중이 들어왔다. 어떻게 거동하는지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계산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외부에 들어온 힘에 대해서 이 물체가 가지고 있는 강성, 그에 대한 변위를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다시 아까의 정의로 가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저런 형상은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는 이런 간단한 형상으로 저 형상을 다 분할한다는 거죠. 이렇게 다 잘게 분할해서 전체의 특성, 전체의 거동을 추적해가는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침투 해석의 필요성이라고 적어놨는데요. 결국은 침투 해석을 왜 하는지 이유죠. 왜 우리가 침투 해석을 하는가, 예, 거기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그림을 좀 그려봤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해석하는 그런 영상을 좀 보시는데요. 예, 왼쪽에 있는 건 비가 내릴 때 이 지반에 물이 차오르는 그런 것을 해석 결과를 구현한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이 제방에 물이 올라갔다가 뚝 떨어질 때 그 제방 속에서 지하수가 어떻게 분포하는지 변하는 걸 이렇게 영상으로 나타낸 겁니다. 침투 해석은 경계 조건을 세 가지를 쓰는데 그 세 가지 조건은 수두 조건, 유량 조건, 그리고 경계 재조사라는 조건이 있다라는 것입니다.